또 쭉쭉 진행하면 여기가 바로 레벨 삼 때 올 수 있는 카야파의 숲 레벨 삼 때 올 수 있는 곳이고, 자, 여기는 발판을 일정 시간 동안 밟고 있으면 이렇게 방해물이 없어지는 시스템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카야파의 숲 산림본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안쪽에 있는데, 아, 레벨 삼짜리 몬스터들이 나오겠죠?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어렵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자, 레벨, 레벨 삼이 됐어요. 포크구가. 지존세입니다. 지존세. 아, 여기 잡고. 아, 다람쥐인지, 뭐 뭔지, 뭐, 다람쥐 토끼인지 모르겠는 아, 몬스터가 있고, 수달인지 족제비인지 모르겠는 몬스터가 있었죠. 여기도 풍선 터트려주면, 자, 여기 잡아주, 잡아주고, 아래도 잡아, 잡아, 잡아주고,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자, 컨트롤, 에타. 자, 오히트 콤보 좋았죠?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게 약간 그 크리티컬을 잘 노리면 몬스터가 공중에 뜨나봐요. 자, 이거는 이제 폭탄으로 없앴었던 바위죠. 자, 이렇게 폭탄을 드래그를 해서 땅에다 놔주면 폭탄을 사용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 뭐 숨겨진 길이라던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맵으로 이동. 여기 몬스터 백식 천한 개 때문에 왼쪽 상단에 있는 지도에 빨간색 동그라미로 표시가 되죠, 몬스터가. 그래서 그 몬스터가 실제로 아직 등장하지 않았어도, 아, 여기에 몬스터가 있으니까 준비를 좀 해야겠다, 약간 이렇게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푸딩이 좀 많이 모이는데? 푸딩도 모-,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푸딩도 왠지 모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이거 다 모았네? 자, 문어빵 다 모았죠. 자, 일단 사탕으로 바꿀게요. 푸딩 쓰지 말고. 네? 또 푸딩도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꼬치보이도. 자, 이런 식으로. 자, 위험한 곳에 먼저 가고 싶어하는 곱슬상어의 바인드고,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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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 아, 저 족제비 같은 애가 그 음식으로 문어빵을 주네요. 그래서 문어빵이 그렇게 많이 모여 있었구나. 자, 여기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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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 해. 자, 갇히면 안 되죠? 갇히면 안 돼요. 자, 지금 에이치피가 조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사탕을 먹을게요, 그냥. 아니야. 자, 사탕 먹고. 자, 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게임을 처음 시작해서 제가 그 무기 상점이었죠? 거기 갔을 때 이 푸시 장갑이라는 걸 샀어요. 이게 뭐냐면 이 맵에 지금 보이고 계신 움직이지 않는 돌들이 있어요. 그냥으로는. 이런 돌들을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푸시 장갑인데, 이 푸시 장갑은 능력치를 다 일씩 깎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 끼고 다니면 안 되니까 실제로 필요할 때만 장착을 해주고 길을 열어주고 장착을 해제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안에 이거 있고 이거 잡으면 되고, 자, 족제비 잡고, 자, 요거 깨면 사탕 나왔네. 자, 사탕도 일단 열 개 모았으니까 이것도 갈게요. 더 좋은 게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일단은 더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거 깨고 이거 잡고, 위에도 있죠. 족제비 잡고, 자, 족제비가 날리는 저 뭐 부메랑 같은 것도 마법 공격이기 때문에 포크루가 제대로 그 타이밍 공격만 할 수 있다면 흡수를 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자, 여기 마법 장벽 있으니까 못 가고, 자, 폭탄 떨어지는데 쭉쭉 쭉쭉 가주면 됩니다. 자, 다람쥐 잡고, 또 항아리 깨고, 자, 여기 이렇게 세 개 깨주면 열립니다. 그리고 자, 여기인데 여긴 폭탄 놔줄게요. 폭탄 이렇게 놔주고 필살기 준비하고 터트려주고, 자, 여기서 아, 일 대 다의 싸움은 좁은 데서 한 명씩 상대하는 게 전략적인 방법이죠. 자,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만든 거지? 컨트롤 컨트롤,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쭉쭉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럼 이게 두 번째 맵이었나 세 번째 맵이었나? 아, 통과했죠. 카야파의 숲 산림본도 브론즈 이거 깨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자, 더 진행을 하면 여기 이벤트가 발생하죠. 음, 나탈리아와 톰이죠. 노처녀 헌터 나탈리아랑 그 신하인 톰이잖아. 누가 노처녀라고? 누가 신하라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금방 생각한 것을 입으로 뱉는다? No. 먼저 뱉어놓고 생각한다. 그쵸, 요전에는 하벨 정원에서 모험의 날개를 줬었죠. 포크루의 그 매력을 알았죠.
중력 제어 마법에 걸린 돌기둥이 지나가지 못하게 지키고 있대요. 무기상에게 상담해보려네. <laughs> 뭐지? 왔다 갔다 거리는데? 누님을 속여? 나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네, 이런 게 바로 질투죠. 나 피피로 꼬마야. <laughs> 뭔가 나쁜 일을 했니? 꼬마야라고? 자, 어색한 번역. 어, 피피로도 질투를 하고 있나? 포크루 그 여자를? 포크루가 참 매력적인 캐릭터 같아요. 그죠? 순진하면서, 순진한 것 같으면서도 아재 같은 매력이 있고. 자, 레벨 팔 때 갈 수 있는, 바람의 열쇠로 열 수 있는 보호. 왠지 일단 못 가고. 자, 여기는 레벨 사 때 갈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중력 제어 마법에 걸린 그건데, 무기상에게 상담해 보랬지만 일단 우리는 뭐 일단 가지고 있어요. 바로 푸시 장갑이죠. 푸시 장갑을 통해서 여기로 지나갈 수 있는데, 자, 일단 알아만 두고 다음 맵으로 또 가볼게요. 자, 레벨 오 때 갈 수 있는 데도 있죠. 자, 여기도 푸시 장갑인데 일단 레벨 사 때 갈 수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레벨이 삼이니까 마을로 돌아가서 레벨업을 하고 올게요. 자, 여기도 일단 열렸을 거거든요. 자, 여기 숲의 분기가 지금 여기에요. 자, 푸크마을 입구로 돌아가겠습니다.